안녕 친구들. 지금 보이는 이 푸르고 상쾌한 자연의 모습 보이나요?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이 보존되기 위해서는 사람들의 끊임없는 환경보호에 대한 연구가 있기 때문인데요. 환경을 보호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여러분들이 버리는 쓰레기. 즉, 집에서나 학교에서, 공공장소, 그리고 건설 및 산업 현장에서 나오는 산업 폐기물들. 이 폐기물들을 어떻게 처리하는지가 매우 중요하답니다. 그럼 우리가 버린 쓰레기는 어디로 가서 어떻게 처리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우리가 잠든 이른 새벽 시간, 우리 동네 환경미화원분들의 일과는 시작되는데요. 여러분들이 버린 쓰레기를 실어서 운반하는 작업을 합니다. 폐기물을 실은 차량은 각 지역의 자원순환센터로 이동합니다. 이곳에서 운반된 쓰레기들을 압축하거나 재활용품을 분리하기 위해 선별 작업을 하여 대형 컨테이너에 담아 다시 최종 목적지인 매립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수도권 매립지의 통합 계량대입니다. 자원순환센터에서 이동한 차량들은 이곳 수도권 매립지에 도착하여 생활 폐기물과 건설 폐기물을 땅속에 묻고 썩혀서 소멸시키는 일을 하기 위해 통합 계량대의 반입 심사를 거치게 됩니다. 이곳 통합 반입관리센터의 첨단 검사 시스템을 통해 폐기물이 어디서 왔는지, 얼마나 왔는지, 그리고 반입되어서는 안 되는 물질이 있는지 입구에서부터 정밀한 검사를 받게 됨으로써 정확하고 투명한 매립 공정이 가능하게 됩니다. 모든 검사를 마치고 폐기물을 실은 차량들은 매립을 위해 이곳 매립지로 모입니다. 세계적으로 검증된 위생 매립 공법 기술을 통해 안정적이고 깨끗한 환경의 매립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고 있는 매립장이 제삼 매립장이고요. 현재 쓰레기를 매립하고 있는 곳이에요. 여기서 알아둬야 할 점은 이천십팔 년 최초로 생활 폐기물과 건설 폐기물을 따로 분류하여 더욱 친환경적인 매립을 이어갈 수 있게 한 곳이랍니다.
이어 매립이 종료된 곳으로서 제일 매립장과 제이 매립장이 있는데요. 제일 매립장은 현재 시민들을 위한 골프장으로 사용되고 있고, 제이 매립장은 총 스물네 개의 블록으로 나누어 매립을 해왔다고 하는데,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현재 약 육천사백만 톤의 쓰레기가 아래에서 서서히 잘 썩어가고 있다고 하네요. 그럼 우리 매립지의 기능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까요? 매일 발생되는 쓰레기를 지금과 같이 매립장에 묻게 되면 첫째, 침출수 발생, 둘째, 메탄가스 발생, 이렇게 두 가지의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첫 번째로 침출수란 매립된 폐기물이 부패되면서 발생되는 오염된 물을 말합니다. 일반적인 하수도보다 오염도가 높기 때문에 공기 중 수분을 뿌려주어 공기의 오염을 차단합니다. 이러한 침출수는 매립지의 침출수 무방류 시스템을 적용하여 깨끗한 공업용수로 재가공하거나 매립을 위한 물로 사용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쓰레기가 매립된 매립지에서는 지구온난화의 주범인 메탄가스가 발생하는데요. 매립지 내부에 가스관로가 모세혈관처럼 연결되어 있어 이곳을 통해 매립가스 발전소로 연결하여 보내지게 됩니다. 이를 통해 발전소에서는 전기를 생산해낼 수 있게 되죠. 이렇게 쓰레기가 수거되어 매립되는 과정을 살펴보았는데요. 다시 한번 그 과정을 정리해보면 매립 및 복토, 가스 포집, 침출수 차지, 위생관리, 이러한 과정들을 거쳐 우리가 버린 쓰레기들은 안전하고 깨끗하게 잘 매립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우리가 버리는 쓰레기 어떻게 처리되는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